이번 주에 기관 세력들이 증시를 끌어올리려고 작정하니까 bad is good이라는 말이 나오면서 미국 경기가 둔화되는 모습을 호재로 봤습니다. 근데 시장이 잠시 눌리면서 쉬어가는 모습을 보일 때는 bad is bad라고 말하면서 경기가 둔화되는 것을 보면서 경기 침체가 찾아온다는 악재로 포장해 시장의 공포감을 조성하고 개미들을 털어낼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투자를 기록하는 구호개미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증시가 단기 바닥을 찍고 반등하는 중이라 말했는데요. 이번 주는 월요일부터 나스닥이 빠르게 반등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구 일에 중국판 리먼 사태가 터진다며 시장에 공포감이 가득한 것을 보고 증시가 단기 바닥을 찍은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역시 이번에도 다르지 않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전에 에프티엑스 코인 거래소가 파산하며 코인발 리먼 사태가 올 거라는 비관론이 가득할 때나 미국 지방은행이 파산하면서 제이의 금융위기가 온다는 비관론이 가득할 때처럼 이번에도 중국판 리먼 사태가 온다는 비관론이 가득할 때가 증시의 바닥 신호였습니다. 분명 앞으로도 투자하는 과정에서 어떤 악재를 명분으로 시장의 비관론과 공포감이 최고조에 이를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보통의 개미들과 함께 벌벌 떨 게 아니라 슬슬 바닥이 나오겠구나 하면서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이번 주에 있었던 시장의 이슈를 살펴보면 졸츠 고용보고서를 비롯해 몇 가지 경제지표가 발표됐습니다. 월요일에는 별다른 이슈가 없었지만 나스닥이 플러스 영 점 팔 퍼센트 넘게 상승했습니다. 화요일에는 졸츠 고용보고서가 발표됐는데요. 일자리 수가 예상치를 크게 하회하면서 고용시장이 둔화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기관 세력들은 고용시장이 둔화되는 모습을 금리 인상 종료에 대한 기대감이라는 호재로 포장해서 나스닥을 이 퍼센트 가까이 끌어올렸습니다. 수요일에는 에이디피 비농업 고용과 이 분기 지디피 잠정치가 발표됐는데요. 졸츠 고용보고서에 이어 에이디피 비농업 고용까지 예상치를 하회하며 고용시장이 확실히 둔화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이 분기 지디피 잠정치는 당초에 발표됐던 속보치 이 점 사 퍼센트에서 내려간 이 점 일 퍼센트로 발표됐습니다. 이는 월가의 예상치보다도 더 낮은 수치입니다. 불과 한 달 전까지만 해도 미국 경제가 오히려 확장되는 중이며 완벽한 골디락스라는 말이 가득했는데요. 이번 달에 발표되는 경제지표들은 빠르게 꺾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 세력들은 이렇게 경제지표가 둔화되는 것을 경기 침체 우려감이라는 악재로 보지 않고 금리 인상 종료에 대한 기대감이라는 호재로 포장해서 시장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제가 늘 말하듯 이런 경제지표나 시장의 이슈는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입니다.
증시의 방향을 정하는 것은 결국 월가의 거대 기관 투자자들입니다. 이번 주에 기관 세력들이 증시를 끌어올리려고 작정하니까 bad is good 이라는 말이 나오면서 미국 경기가 둔화되는 모습을 호재로 봤습니다. 근데 시장이 잠시 눌리면서 쉬어가는 모습을 보일 때는 bad is bad라고 말하면서 경기가 둔화되는 것을 보면서 경기 침체가 찾아온다는 악재로 포장해 시장에 공포감을 조성하며 개미들을 털어낼 것입니다. 최근 며칠 동안 시장이 반등하는 것을 충분히 즐기되 월가 기관들이 언제든 경기 침체 타령하면서 개미들을 털어낼 수 있다는 것을 미리 아셔야 됩니다. 채권 시장을 살펴보면 최근 경제지표가 꺾이자 채권금리도 내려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십 년물 채권금리는 여전히 높은 수준이고 사 점 일 퍼센트 위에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채권금리가 잘 안 내려오는 중이고 하락 추세가 본격적으로 시작됐다고 보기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달러 지수도 이번 주 들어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여전히 백삼 위에 있고 높은 수준입니다. 계좌를 살펴보면 티큐 계좌는 플러스 이십 점 삼오 퍼센트로 마감했고 개별 종목 계좌는 플러스 이십팔 점 오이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 한 자릿수 수익률까지 떨어졌던 계좌가 빠르게 회복되고 있습니다. 온갖 악재로 시장이 조정을 보였을 때 한 주도 팔지 않고 단지 보유하기만 했더니 결국 시간이 해결해주고 있습니다. 이번 조정에 개미털기 당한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 시장은 보유자의 영역이므로 이미 매도한 분들은 미련을 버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며칠 전에 공포감이 가득한 저점에 주식을 매도했다가 시장이 회복하니까 다시 매수하기를 반복하면 상승장에 손실보기 딱 좋습니다. 물론 상승장에 주식을 사팔사팔 하지 않고 중장기적으로 홀딩하는 사람들이 돈 버는 모습을 보며 나 빼고 다 돈 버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시장에서 주식을 중장기적으로 보유하는 사람들은 소수에 불과하고 대부분의 개미들은 시장의 이슈와 노이즈에 휘둘리고 일희일비하며 사팔사팔 하다가 월가 세력들에게 소중한 돈을 뺏긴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런 사실을 유념하시며 주식을 보유하신 분들은 잔파동에 흔들려서 주식을 매도하면 안되고 이미 주식을 매도한 사람들은 다음 하락 사이클을 기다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나스닥은 이번 주에 삼 퍼센트 가까이 반등해서 오십 일 단기 이평선을 돌파했습니다. 이제 칠월 고점에 쌓인 악성 매물을 소화시켜야 되는데 수요일까지 급등해서 잠시 쉬어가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목요일과 금요일 발표될 경제지표에 따라 월가 세력들은 경기 침체 타령하면서 미국 증시를 잠깐 하락시킬 수 있다는 것을 미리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스닥은 이런 잔파동을 겪으면서 결국 우상향할 것입니다. 그러니 증시가 변동성을 보인다고 신경 쓰지 말고 하락장에 싸게 산 주식 오래 보유하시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앞으로도 구호개미의 투자 과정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미국 증시나 투자에 대한 의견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